재회가 보통 잘 안 되는 이유? 재회 일 차원적으로 접근하셔서 그래요, 보통. 안녕하세요. 연애자격 대표상담사 희원쌤입니다. 오늘 영상은 꼭 재회를 안 해도 되는 분은 안 보셔도 됩니다. 정말 무조건 재회를 해야 된다, 이런 분들을 위한 내용이거든요. 오늘 보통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지 알게 되면 나는 그걸 피할 수 있겠죠. 마음의 준비 저랑 같이 하고 집중해서 보실까요? 여자는 선폭풍, 남자는 후폭풍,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? 하지만 요거 미신인 것도 아시나요? 이별 후에 이렇게 누구나 서로를 그리워한다면 전 세계 모든 커플은 헤어지면 반드시 꼭 재회를 하겠네요. 근데 안 그렇잖아요. 왜냐? 이별은 좋아하는 마음보다 현실이 너무 힘들 때 연애를 포기하면서 진행되니까요. 그 현실은 반복되는 문제일 수도 있고 서로 안 맞는 성격 혹은 뭐 부모님의 반대, 돈 문제 등등일 수도 있죠. 아니 그건 알겠는데 대체 왜 사랑하는데 이런 게 문제가 되고 이별까지 가는 걸까요? 그건 연애가 단순 사랑만으로 유지되는 관계가 아니어서 그래요. 오늘 보통 재회 실패하는 이유 다뤄드리기로 했잖아요. 정말 솔직히 얘기해보면 연애라는 게 서로의 삶을 공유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서로의 삶에 너무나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게 엄청난 양날의 검이기 때문에 그래요. 연애 때문에 좋을 땐 진짜 한없이 좋아요. 근데 연애 때문에 안 좋을 때는요, 진짜 지옥 이상이거든요. 내가 미련이 남는 이유는 좋을 땐 한없이 좋은 거. 내가 생각하는 너와의 연애는 내 삶에 진짜 긍정적인 영향을 너무나 많이 주고, 설령 좀 이렇게 서운하거나 내가 좀 감내해야 되는 게 있거나 그래도 에이, 그 정도 내가 참을만 해, 이렇게 될 정도로 너와 연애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자, 반대로 그러면 사실 내가 너를 사랑했었지만 이제는 단호하게 갈라서고 싶은 이유 왜 그렇겠어요? 솔직히 이별했어도 사랑했다면 아직 애착은 남아있어요. 이별하더라도 소중하긴 하고 네가 안 아팠으면 좋겠고 잘 지냈으면 좋겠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랑 별개로 너의 삶을 함께 한다는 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. 왜? 현대사회는 내 앞길 뚫어가기만도 너무 힘들잖아요. 그 상황에서 너가 힘이 된다면 진짜 얼마든지 함께 있죠. 근데 오히려 안 그래도 난 힘들어 죽겠는데 너 때문에 더 힘든 거예요. 나는 이번 주에 진짜 야근까지 해가면서 너무 힘들었는데 내일까지 또 중요한 보고서를 써야 돼요. 미치겠어요. 근데 여자친구까지 요즘은 왜 연락 안 해? 너 변했어. 이제 나한테 관심도 없지? 이렇게 연락이 온다면 미치겠는 걸 넘어서 아, 진짜 죽겠다 싶을 수 있어요. 내가 살려면 직장을 그만두든 여친과 헤어지든 둘 중 하나는 해야겠다 싶을 수 있죠. 근데 직장을 그만두면 여자친구가 내 인생 책임져 주나? 그럼 오케이. 그게 아니라면 여자친구를 정리하는 게 맞거든요. 꼭 이런 어린애 같은 투정이 아니어도 나도 힘든데 애인도 우울증인 거예요. 그래서 맨날 가족이랑 힘든 얘기, 학교에서 직장에서 힘들었던 얘기, 뭐 이런 걸 계속 듣고 있으면 듣는 나도 지쳐요. 차라리 그거 들어줄 시간에 쉬거나 좋은 책을 읽거나, 연애가 이거보다 낫지 않으면 그럼 왜 유지를 해야 돼요?
여러분 진짜 재회를 원한다면 이것부터 정말 깊게 고민해 보셔야 돼요. 특히 결혼 적령기에 계신 분이라면 이 영상도 꼭 참고해서 보세요. 영상 내용 그냥 간단히만 얘기 드리자면 결국 최고의 배우자감이다 이런 생각이 안 든다면 결혼 적령기 때는 단지 그것만으로 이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나에게 좀 더 좋은 영향을 줄 것 같은 사람한테 이동하고 싶어진다는 거죠. 여러분이랑 인생을 공유하면 그 사람에게는 어떤 점에서 힘이 나요? 다른 사람이랑 함께하는 거에 비해서 나랑 함께 있는 게 더 행복하고 즐겁고 할 이유가 뭐예요? 이 질문에 여러분 대답할 내용이 혹시 애매하다면 사실 여러분은 누군가의 연애 대상으로서 사실 지금은 적절하지 않으신 거예요. 왜? 내 인생이 누군가와 공유를 해서 그 사람에게 힘이 될 만큼 잘 살고 있는 인생이 아니니까요. 그리고 내 인생이 계속해서 이런 상태라면 어떤 누가 와도 금세 알아요. 와, 이 사람이랑 함께하는 건 아니구나. 남자들이 처음엔 좋다고 다가오다가 결국 변심하는 거. 내가 남자 보는 눈이 없는 걸 수도 있고요. 그냥 내가 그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. 물론 둘 다 <laughs> 원인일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사실 내담자분들은 재회 상담을 하러 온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재회를 시켜드리려면 그 인생부터 바꿔드려야 돼요. 후기에 인생이 바뀌었다 이렇게 많이 써주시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. 재회가 안 돼서도 감사하다고, 차라리 연자 만나게 헤어져준 전애인에게 감사하다고, 이런 후기가 나오는 것도 그래서 그래요. 인생이 바뀌고 나면 알아요. 전애인이 나랑 연애하기 싫었을 수밖에 없겠구나. 근데 우물안 개구리같이 내 인생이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면 재회가 왜 안 되는지를 몰라요. 왜 내 연애만 그렇게 힘들고 구질구질한지도 모르고요. 이게 사실 단순 재회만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. 연애를 잘하고 싶으시잖아요. 그러면은 인생부터 똑바로 사셔야 돼요. 그리고 재회가 안 된다고 해도 내 인생을 망치는 습관이 뭔지 내가 알고 고쳐야 다음 연애라도 행복하게 하실 수가 있고, 듣고 보니 이게 남 얘기가 아니다 싶고, 정말 어떻게 살아야 연애가 오래가고 행복하게 사는지 알고 싶다 진짜, 이런 분들은 지금 어떤 상태신지 확인해드리고 꼭 스스로 바로 서고, 와, 넌 진짜 다른 여자랑은 다르다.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 너를 고른 거야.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런 말 듣게 만들어 드릴게요. 우선은 지금 상황부터 좀 알려주시겠어요? 여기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 적어주시면 카톡으로 좀 같이 의논 드릴게요. 더 이상 혼자 속 썩지 마세요. 삶이 바뀌면 연애가 진짜 편해집니다. 이렇게 재회 그리고 행복한 연애의 핵심 원리, 핵심만 다뤄드려 봤습니다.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. 궁금하신 거 댓글로 알려주시면 원하시는 콘텐츠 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 진심으로 응원 드릴게요. 안녕!